<laughs> 그 저격자리 좋은 데 있다고 그 위에 언덕에 산에 올라오라고 할 때 못 올라오는 거 제가 막 끌어주고 그랬는데.
여기서
<laughs> 아 그때도 진짜 재밌었는데.
여기서
와, 저 오비엑트 이사팔 용감하다. 저기를 그냥 가로질러 가네.
아 전기화재는 C급 화재라서 이산화탄소로 끈다. 근데 규모가 커지면은 그 못 쓰게 해요. 이산화탄소 못 쓰게 합니다.
희한해 그 카카오 진짜.
그냥 불로 끄라고 하지.
물 좀.
이미 근데 화재가 좀 크게 발생한 사태에서 거기 서버는 그냥 다 맛이 가버린 거예요. 벌써 서버 그 뭐 전자기재 타면서 유독가스가 발생하는데 그 기기들이 멀쩡할 리가 없죠.
이게 왜 안 맞아? 어어.
뭐야, 뭐 날라오는데요?
와 카 카카오 게임도 다 안 되네.
비행기 두 대 날라와요.
벌써? 와.
카카오 게임 그분 삼아.
아유, 그럼요. 카카오톡이 안 되는데.
예. 카카오 게임도 다 안 되네. 우마무스메도 안 되네. 슬프다.
아, 서버 아예 다 날라간 거예요.
데이터베이스가 다 날아가나?
예.
그런 것 같은데요.
이산화탄소로 끌려면은
불난 원인은 아직 모르는 거고요.
좀 과금 화재나 그러는 거지.
불난 지도 오래됐나요?
여기 티거 있어요. 조심하세요. 텐실.
아, 지금 되게 충격적인 거 봤는데. A라인에 티거 에이치 일형 보이는데, 시체.
어 뭐야 저거 어 예.
어, 뭐야!
어, 패스.
끼악!
어.
한 바퀴 돌았다. 봤어요. 살았다. 산게 중요하죠. <laughs> 왼쪽으로 한 바퀴 돌았어.
어.
누구야 감히?
어, 씨, 뭐 맞은 건지 했는데 패스 맞은 거구나.
와 저 텀블링인데 이 이거 이거 클립 클 이거 클립이다 클립 이거.
<laughs> 아, 뭐, 뭔
이거 클립 따야겠다 이거 이거.
아이들.
일이 있었던 거야. 아,
이거 클립 따야겠다 진짜.
난 폭탄 버리고 제공 잡은 다음에 폭탄 떨궈야겠다.
끼악! <laughs> 뭐지?